네, 안녕하세요. 엔켐 주주분들, 디에스경제뉴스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주말인데 다들 잘 계신가요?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장이 안 열려서 너무 심심하다. 아, 네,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주말 HLB 종목 말고도 특별한 가치가 있는 종목군 분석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믿고 따라와 주시고요. 자, 영상 본격 시작에 앞서서 상식에게 구독과 좋아요로 사랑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상식이는 구독, 좋아요를 먹고 삽니다. 네, 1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꼭 눌러주세요. 제가 디에스경제뉴스 채널에 지난주 화요일, 금요일 엔켐의 가치에 대한 분석 영상을 올리면서 처음에는 목표가 20만원을 잡았는데 이거 하면 할수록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내용이, 기업 내용이 성장하고 있고 제 목표가 30만원으로 긴급 수정했습니다. 자, 이거 미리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네, 차트적인 분석 먼저 하고 가자면 이게 2021년도 거의 뭐 8만원 부근 상장해서 네, 13만 6천원까지 찍고 아예 그냥 뭐 반토막 이상을 내버렸죠. 결과적으로 1년 반 동안 이런 바닥권, 뭐 4만원, 5만원 바닥권들을 쌍바닥을 찍고 지금 신고가를 뚫어버렸어요, 지금. 네, 신고가를 뚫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제가 오늘 이 차트에서 주봉 차트인데 이 차트에서 대박주가 나온다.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일단 보여드리고 정밀 분석, 좀 영상이 길어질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몇 가지 사례 말씀드린다고 했었죠. 자, 이 TFE 차트 보세요. 7,300원 상장해서 거의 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년 정도 이 고점을 쌍바닥 찍고 거의 뭐 눌려 있었죠. 이 시세가 돌파를 하더니 자, 어떻게 됐습니까? 대세 상승이 나옵니다. 이게 물론 이 뚫은 자리에서 4배를 갔어요. 벌써 44,000, 48,000원까지 4배를 가는 시세를 보여주고요. 신규 상장주가 이렇게 상장하고 1년 정도 눌렸다가 이게 분출이 되면은 폭등의 시세가 나오는 차트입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했었던 HPS 종목인데요. 네, 고압수소 어닐링 장비를 개발해서 자, 5년 동안 이 장비를 독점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 종목이죠. HPSP 종목도 마찬가지로 1년 정도 눌리더니 4배 상승한 네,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신규 상장을 하고 1년 정도 눌렸다가 그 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포착이 된다면, 자, 지금 저는 엔켐의 시세가 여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증거 자료 다 지금부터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좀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엔켐은 전해액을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다들 알고 계시죠? 양극과 음극 사이에서 리튬 이온을 이동하게 하는 2차전지의 핵심 소재입니다. 자, 이것이 2차전지 원가의 13%를 차지하고요. 네, 전지 보호와 수명 연장, 작동 온도 향상을 하면서 4대 핵심 소재의 역할 중 하나를 맡고 있는 바로 이 전해액, 이것을 생산하고 있는 글로벌 4위 업체가, 네, 국내 4위가 아니라 글로벌 4위 업체입니다. 네, 바로 엔켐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IR 자료를 갖고 왔는데요. 뭐 전기차 판매량 전망이 계속 우상향하는 추세. 네.
또 제가 아까 그 전해액 제조사가 4위랬잖아요. 엔켐이 여기 보이시는 엔켐이 4위. 자, 1위가 중국의 틴츠입니다. 네, 2위가 중국의 캡캠이고요. 네, 세 번째가 중국의 궈타이 하롱입니다. 자, 뭐 이름이 참 이상해서 모르시는 기업들이 많을 텐데, 자, 이것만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글로벌 4위 업체가 바로 엔켐이라는 점. 네, 밑에 보시면 엔켐의 전해액 생산 능력 전망이, 네, 한국, 북미, 중국, 유럽, 동남아 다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이따가 공장 어디다 짓고 있는지 화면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생산 능력이 증가하고 있다. 또 매출액 전망도 네, capa가 증가하면서 확실하게 지금 2023년도 대비 뭐 4배 증가하네요, 거의. 자, 이런 지금 엔켐의 주가가 딱 이 시점이라는 거죠. 제가 아까 보여드린 대세 상승 차트와 지금 매출액 전망 차트가 거의 비슷합니다. 4배. 4배라는 거죠. 매출액이 4배 증가할 거니까 당연히 주가가 4배 증가해야겠죠. 저희 8600분이 받아보고 계시는 네, 무료 운영 주식 소통방에서는 이런 엔켐 종목을 작년 10월 18일 무료 추천주를 드리면서 2025년 글로벌 1위 전해액 업체가 될 것이라고 미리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10월 18일이 어디냐면 바로 이곳입니다. 네, 5만 후반권부터 1월 19일 14만 2,200원까지 200% 넘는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30만원 갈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 5만권에서 최대 600% 수익이 났다. 나중에는 600% 수익이 나겠죠. 자, 이 영상은 성지가 될 예정이니까 자, 미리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시장의 주도 섹터, 돈이 들어오는 종목에서 놓으셔야지 이런 강한 상승 수급이 뒷받침돼서 대세 상승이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종목군 위주로 추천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네, 받으실 분들은 8346-2138번 7번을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입장 링크 안내 도와드립니다. 네, 따로 개별적인 연락 드리지 않아요. 전화 안 드리니까 절대 받지 마시고 문자로 보내드린 링크만 타고 들어오셔서 예, 8,000 거의 700분이 다가오시는데 예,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IRA 인플레이션 방지법에 따르면 네, 배터리 핵심 광물로 전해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부품에도 전해액이 포함되어 있고요. 네, 미국 또는 미국과 FDA 협정을 맺은 국가에서 채굴한 광물만 사용이 가능하다. 네, 그것이 법안의 골자죠. 네, 배터리 3사들이 지금 미국 내에 공장을 지으면서 인플레이션 방지법에 영향을 받지 않는 전해액 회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곳이 바로 엔켐이라는 점입니다. 자, 엔켐이 왜 이렇게 수혜를 받나? 일단 IRA 방지법의 최대 수혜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여기는 바로 엔켐의 홈페이지인데요. 글로벌 완성차 제조업체와 네, 배터리 SK온과 LG 에너지 솔루션을 고객사로 갖고 있는 이 엔켐의 고객사 화면인데요. 뭐 자꾸 돌아가서 좀 눈이 아프긴 한데 여기 보시면 BMW, 폭스바겐, 볼보, 현대, 기아, 테슬라. 야, 테슬라까지 갖고 있어요. GM, 포드.
이렇게 강력한 2차전지 하면 떠오르는 그런 기업들을 고객사로 갖고 있는 게 바로 엔켐이다. 자, 이거 글로벌 4위 업체지만 중국 업체를 제외하고는 1위입니다. 1위. 제가 왜 아까 IRA 방지법 말씀드렸냐면, 중국은 이제 제외시킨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졸지에 4위에서 1위가 돼버렸습니다. 1위가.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중국과 미국이 서로 견제하며 싸우는 동안 수혜를 받는 기업이 바로 엔켐이다. 상식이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거 포인트 잡으셔야 돼요. 4위에서 1위로 갈 수 있는 겁니다. 네, 엔켐이 지금 미국 조지아 공장에 2만 톤 공장 갖고 있고 2024년도에는 14만 톤까지 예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시건 공장 4만 톤, 네, 테네시 공장 4만 톤, 켄터키 공장 4만 톤, 오하이오 공장 2만 톤에서 자, 북미에만 SK온과 네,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데 여기 30만 톤까지, 예, 30만 톤까지, 네, capa를 늘린다고 하고요. 네, 중국 쪽에도 있습니다. 보시면 네, 뭐 후저 공장 10,000톤, 조장 1공장 2만 톤, 조장 2공장 5만 톤, 예, 10만 톤까지 늘리면서 뭐 엄청 이게 중국에도 거의 뭐 50만 톤, 네, 여기는 뭐 거의 50만 톤이네요. 중국에는. 네, 한국에도 제천 공장 5천 톤, 네, 천안 공장 2만 톤 해가지고 여기는 총 2만 5천 톤, 네. 네, 폴란드에 4만 톤까지. 네, 헝가리에도 2023년 4만 톤 예정이고요. 예, 터키에도 4만 톤 예정입니다. 네, 이 전에 왜 이렇게 공장을 많이 짓냐면 뭐 미국 IRA 때문에도 그렇지만 이 전해액이라는 게 이 유통기한이 너무 짧습니다. 예, 그래서 이 수요처 근처에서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각 유럽, 뭐 폴란드, 헝가리, 터키, 뭐 중국, 인도네시아도 있었네요. 인도네시아에. 그리고 미국, 각 수요처에 맞는 곳에 생산 공정을 지어서 전해액을 생산한다는 거죠. 네, 바로 이런 기업들에게 공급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또 다른 IR 자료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글로벌 진출 현황에서 뭐 폴란드, 헝가리, 중국, 한국, 네, 북미에 지금 2025년도까지 총 30만 톤 그 이상의 전해액 생산 시설을 확보해서 네, 총 생산 능력이 91만 톤까지 늘어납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91만 톤까지 늘어나고 매출액이 거의 3조 네, 6천억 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글로벌 1위 기업이 될 것이다 라는 이렇게 보고서 언급이 있는데, 이 기업이 이 매출액이 꾸준하게 증가하는 기업입니다. 자, 연평균 92% 증가를 한다고 해요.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밑에 또 보시면 이 capa가 증가한다는 여기 이 보고서에는 2025년 105만 톤까지 늘어난다. 각 보고서마다 뭐 capa 측정하는 게 좀 다르긴 한데 2025년도 거의 뭐 90만 톤, 100만 톤 정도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IRA법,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면서 이런 현재 1위 틴트 41.7%죠. 그 다음에 뭐 캡캠, 거타이 화롱 이런 기업들이 다 죽어나가는 거죠. 중국 시장에서밖에 못 파니까. 예, 그 다음에 바로 엔켐이라는 겁니다. 자, 솔브레인도 있는데 엔켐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솔브레인은 제가 좀 자료조사 찾아봤는데 미국 법인의 솔브레인 MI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5만 톤, 5만 톤. 좀 미미하죠. 5만 톤 규모의 전해액 공장을 짓고 있다고 하고, 동화기업도 8만 6천. 네. 근데 엔켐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도 여기 보시면 야, 105만 톤이다. 105만 톤. 지금 30만 톤 정도 되는데 거의 3배, 4배 정도, 3배, 4배 증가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리적 이점, 국가 문제, 또 기술력 문제도 있겠죠. 미국 IRA 뭐 수혜가 너무 큰 것 같고, 사실 중국 업체들이 다 죽잖아요. 사실 이렇게 70%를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던 중국 업체들이 어부지리로 엔켐이, 네, 미국발 수혜를 받으면서 글로벌 1위 전해 기업이 됐습니다. 2025년 예상되고요. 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네, 엔켐의 현재 이 동향이 뭐 말로 안 되는 차트 모양이에요. 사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떤 종목이랑 비교해드렸죠? 네, 바로 전설의 에코프로 차트와 비슷하다. 자, 에코프로가 2023년도 양극재 대장주로 해서 양극재 대장으로 갔던 시세가 이제는 엔켐 세력으로, 엔켐으로 옮겨가서 이 에코프로를 움직였던 세력들이 엔켐으로 대거 이동했다. 자, 에코프로 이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자, 천천히 이렇게 가더니 더 조정을 하고 이렇게 더 갔죠. 이렇게 더 갔죠. 그래서 저는 지금 엔켐이 이런 부분에 위치해 있고 고점 상승, 상장 최고점을 돌파한 이런 상승 랠리의 1파에 지금 엔켐이 속해 있고, 네, 두 번째 파동. 자, 상승과 조정이 엄청 심하죠. 2024년도가 될 겁니다. 아마 중반기. 왜냐? 2025년도, 2026년도 캐파가 아직 확정되지 않고 매출액 규모가 얼마 나올지 아직 미정이잖아요. 근데 점차 점차 다가올수록 엔켐이 글로벌 1위 전해액 기업이 되면서, 자, 아직도 네, 에코프로 시총 14조, 네, 에코프로 시총 14조인데 엔켐이 2.2조입니다. 지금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그래서 최소 못해도 매출액이 늘어나는 4배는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지금 가격에서도 일단 2배 정도는 기정사실입니다. 올해 뭐 2월달에 바로 갈 수도 있고 3월달에 급등 랠리 계속 반복하면서 갈 수도 있으니까, 자, 이 종목 진짜 잡기 힘드실 거예요.
오를 때 타면 빠지고 내릴 때 또 손절하면 올라가 버리는 종목입니다. 엔켐. 네, 저희 8600분 받아보시는 무료 운영 소통방에서 이런 엔켐 관련 언급도 해드리고요. 뭐 LFP 배터리에 전고체 배터리 기업도 인수했죠. 엔켐이 차세대 전해 LFP 배터리에 들어가는 게 리튬 배터리보다 50% 더 전해액이 많이 필요합니다. LFP 배터리 전고체까지 있으니까 좋다고 말씀드렸고 관련 뉴스도 드렸죠. 자, 이런 정보방, 네, 숫자 7번 문자 보내주시면 8346-2138번으로 저희는 전화 같은 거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귀찮게 안 하고요. 링크만 보내드리거든요. 자, 여기 정보방 8700분 받아보고 계시는데 꼭 들어오셔서 엔켐이 앞으로 20만원을 넘어, 네, 30만원이 갈 때까지 우리 주주분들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자고요. 자, 앞으로도 그 긴 여정 상식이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가 좀 오늘 말을 좀 많이 떨었는데, 아, 엔켐이 이렇게 좋은 기업이구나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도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긴 영상 좀 찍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는 좀 더 스무스하게 영상을 좀 촬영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또 끝까지 만약에 시청해주신 분이 계시다면, 아, 영상 질이 좀 나쁨에도 불구하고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상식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도 많이 사랑하고요. 아, 구독과 좋아요로 상식에게 사랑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상승 모멘텀이 강한 종목을 무료 추천주로 드립니다. 또한 2차전지, 로봇, 반도체, AI 같은 주도 섹터들의 상승 모멘텀 수급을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상생활의 업무로 장중 흐름을 체크 못하시는 분에게는 네, 섹터 흐름의 변화를 체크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고요. 또한 저희는 개별적인 연락을 절대 먼저 드리지 않습니다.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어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어떠한 광고도 하지 않으니까요. 네, 아까 말씀드린 8346-2138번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실시간으로 장중 수급 현황과 강한 상승 모멘텀 있는 종목을 무료 추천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11월 16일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 두산 로보틱스 4만 후반권부터 12월 22일 12만 4,500원까지 총 300% 상승하는 랠리를 펼쳤고요. 12월 8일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 제주반도체, 이 종목은 따로 대시세 맥점 포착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2월 8일 9천 초반권부터 1월 25일 최고점 38,550원까지 두 달간의 상승 흐름을 타고서 총 400% 이상의 상승 랠리를 펼쳤죠. 10월 18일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 엔켐 10월 18일 5만 중반권부터 네, 1월 19일 14만 2,200원을 찍으면서 네, 세 달 동안 200%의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슈퍼개미 무료 추천주로 수익 보신 투자자분들께서 카페에 인증글을 올려주시는데요. 최소 20%에서 200%도 넘는 수익 자랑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료 정보방 이용해보시고 수익 인증글 카페에 자랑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또 다른 분은 반도체 종목의 강한 종목군들 수익 인증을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저희가 2024년도 반도체 대시세에 맞춰서 기술력 있는 종목군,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군 다 모두 추천드렸었거든요. 네, 퀄리타스 반도체 95% 넘는 수익을 가져가신 분도 계시고요. 예, 아까 보여드린 제주 반도체 458% 수익 인증을 남겨주신 분도 계십니다. 제주 반도체와 AI 종목인 이스트소프트 수익 인증을 이렇게 많이 올려주시고 계시고요. AI, 로봇, 반도체, 네, 강한 바이오 종목까지 이렇게나 많은 투자자분들이 저희 슈퍼개미 무료 소통방을 이용하시고, 네, 계좌가 수익 전환으로 되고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용해보시고, 네, 수익 인증글 카페에 올리셔서 이렇게 2024년 1월 한 달간 1,400만원을 버셨다는 자랑글 남겨주시면 너무 저희도 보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무료 추천주뿐만 아니라 2차전지, 로봇, 반도체, AI 같은 주도 섹터들의 상승 모멘텀 수급을 포착해서 각 흐름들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이제서야 발달하고 상용화될 분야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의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말씀드렸었죠. 예, 그에 따른 수혜를 받는 반도체 기업들도 2배, 3배 주가를 오를 수밖에 없는다는 것을 작년 6월부터 언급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대응을 하셨던 분들이시겠죠. 작년 하반기부터 2차전지 종목군들이 하락했을 때 저희는 2차전지 무더기로 포트폴리오 만들어 놓고 왜 안 가냐 물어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도체로 지금 시장의 수급이 상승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저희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싹쓸이 해놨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네, 2차전지 관련해서는 24년이 아니라 25년을 보고 저가 매집해서 하나씩 모아가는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었고요. 당장 간다 안 간다 그런 것이 아니라 3년 전부터 공장 증설을 통해 수주를 확보하고 실적이 터지는 시기에 이미 올랐었고 이제는 다음 스텝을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작년 중반기부터 24년에 반도체 대시세를 맞아 기술력 있는 반도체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우리 정보방에 있는 투자자분들께 반도체 대시세에 맞는 종목군을 추천드렸고요. 이러한 주도 섹터의 변화 포착 언급을 들으시고 계좌 포트폴리오를 강한 종목군들 위주로 꾸리셔서 앞으로 있을 AI, 로봇, 반도체, 2차전지 주도 섹터 변화에 따라 대시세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슈퍼개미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투자자분들께서는 010-8346-2138번, 네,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한 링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종목과 더 좋은 브리핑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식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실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겠고요.
저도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함께 우리 투자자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